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복된 주일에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무덤 문을 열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부활 생명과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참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난 한 주간 삶을 돌아보며 우리 하나님 앞에 지은 모든 죄들, 사랑과 또 마음과 생각 가운데 지은 모든 죄들 다 고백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소서. 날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의 죄를 씻으시고 용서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 그 십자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했던 것도 용서해 주시고 교만했던 것들 아버지 앞에 벗게 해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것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 사람 낳게 세워짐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 연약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함께 하소서. 주님 동행하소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주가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 허물 많은 저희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씻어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부활을 통해 천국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독생자 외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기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통해 이미 죄에서 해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와 함께 우리의 옛사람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 증거로 성령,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 우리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죽음에 제자들이 실망했지만 부활 사건을 통해 실망이 소망으로 변한 것처럼 저희의 삶도 부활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기대는 깨어지고 하나님의 기대가 온전히 세워지는 신앙생활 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는 부활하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죽음의 저주 아래 살아가는 영혼이 많습니다. 저들도 우리와 함께 구원받고 천국과 영생을 소망하며 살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먼저 믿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사랑의 도를 실천하게 하시고 주님 부활의 기쁜 소식과 의미를 만방에 전파하여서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오후에는 부활주일을 맞아 노방 전도를 나갑니다. 온 교우가 동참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하루의 행사로 끝나지 않고 전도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시작한 주주클럽 가정예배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사 각 가정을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우고 부모와 자녀, 남편과 아내를 구원하는 귀한 믿음 회복운동 되게 하옵소서. 영신교회 오십 주년을 앞두고 열두 돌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이 놀라운 하나님 은혜와 인도하심을 기념하기 위해 열두 돌을 쌓은 것처럼 영신교회도 하나님이 새 시대를 열어가실 것을 소망하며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하오니 온 성도가 마음과 정성을 모으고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 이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강대국들의 자국 우선주의 정책으로 인해 국가 간 부익부 빈익부는 더욱 심해지고 경제 패권을 위해 전쟁까지 일삼는 정세 속에 대한민국이 놓여 있습니다. 온 국민이 지혜와 힘을 모아야 할 터인데 이념과 세대 갈등으로 국론은 오히려 분열하고 서로를 향한 증오와 적개심을 키워가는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안타깝게 바라보고 계실 줄 압니다. 주님 사랑의 빛으로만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사오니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일에 우리 믿음의 용사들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는 사월 십일일은 이십이 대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개인의 명예와 권력보다 나라 발전과 국민의 행복한 삶을 우선시하는 자, 무엇보다 하나님 뜻에 합한 자들이 국민의 대표로 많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여기 모인 성도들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와 간구에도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픈 자를 치유하시고 슬픔에 처한 자를 위로하시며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자에게는 물질의 복을 허락하옵소서. 말씀 전하실 목사님을 성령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성경을 풀어 말씀 전할 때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성도들 마음도 뜨거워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주님 사랑을 경험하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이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